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밀실 공포게임 Romut 해보겠습니다. 인사가 끝나기 무섭게 모든 것을 파괴하라고 하네요. 분위기가 되게 다크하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 쇠사슬 뭐지? 일단 공간이 전체적으로 너무 비좁아서 더 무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공기 떨리는 소리 같은 게 막 들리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밀실에 나밖에 없어서 그런지 심장 박동수가 엄청 빨라졌어요. 아, 이거 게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일단 생각 없이 앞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읽어보니까 그 무한의 고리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둠 속으로 뛰어 들어가라네요. F를 눌러볼게요. 어? 다른 공간으로 이동됐거든요, 지금? 뭐지? 제가 지금 손전등을 깜빡깜빡 할 때마다 공간이 바뀌고 있어요. 어차피 괴물이 나와도 저는 쫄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누구십니까? 지금 어디서 고양이인지 호랑이인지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What the fuck? 저거 뭐야? 이상한 촉수 괴물같이 생겼네요. 터져버렸네? 랜턴만 껐다 키면 제가 무슨 텔레포트를 하는 마법사 같은 느낌입니다. 자꾸 천장에서 피가 떨어지네요. 엘리베이터다. 타보겠습니다. 바로. 누가 숨쉬는 소리가 들렸어요. 야, 변태같이 빨리 숨어있지 말고 나와. 남자답게. 우와, 이거 뭐야? 오씨, 터뜨려버렸네요.
심상치 않은 기운이 지금 느껴집니다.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죠? 한번 소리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When will it end? 언제 끝나니? 라네요. 지금 상당히 미로 같은 공간에 와 있는데 여기는 좀 탈출하기 어려워 보여요. 아, 거참 그 녀석 코골이 소리 너무 크다. 지금 터뜨려주러 갈게. 아, 어디로 가야 하는지 참 난감합니다.
괴물이랑 가까워지고 있어요. 어? 여기 있었구나 이 녀석. 네, 마지막 한 놈만 남았습니다 지금. 어! 아이고, 갑자기 이렇게 놀래켜버리네요. <laughs> 지금 랜턴을 껐다 켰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야, 지금 악마의 소리가 들려오는데 이건 뭐죠? 소리가 향하는 곳으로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정말 웅장이 가슴에 지는 그런 동상이 하나 있네요. 어디선가 악마가 저를 유혹하고 있는데요. 그 유혹을 뿌리치지 않고 한번 가볼게요. 지금 와이어를 좀 돌렸더니 소리가 커지고 있어요. 괴물이 좀 이제 다가올 것 같은데요? 어어? 어어? 발소리 뭐야? 여기 있었구나 이 녀석. 거미랑 해골 같은 애들 5마리 다 죽였는데 게임이 끝나질 않네요. 아직 할 게 뭐가 남았나봐요.
거기 누구 계십니까? 숨지 말고 정체를 밝히세요. 갑자기 왜 화면이 밝아지는 걸까요? 이제 끝난 건가? 출구 같네요, 뭔가? 아, 끝났네. 네, 이렇게 똑같은 공간을 돌고 도는 무한루프 밀실 탈출게임 Romut 재밌게 해봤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